광고도 장르다 조교수입니다. 오늘 처음 보는 걸 가져왔어요. 이게 믹서기가 아니에요. 자, 한번.
두유제조기?
예, 이게 죽도 만들 수 있고 두유도 만들 수 있고 신기한 제품. 예, 한번 언박싱.
자, 일단은 언박싱 해보자.
이게 또 세척이 그렇게 간단하다고 해요. 이게 세척이 되게 잘 된대.
오.
레시피 두유.
우와.
오, 어지간한 음식은 다 삼십 분이면 만들어지네. 세상 좋아졌네요, 이거 진짜로. 음, 자, 저희 일단 두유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뭘 만들까? 네.
죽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만들어 볼게요.
음, 만들어 볼게요. 자, 너무 간단해요. 물 팔백 넣고 콩 네 컵 넣으면 끝이래요.
오.
그래서 팔백 넣었습니다. 콩은 네 컵 넣을게요.
자, 콩 준비돼 있고.
콩 네 컵, 한 컵, 두 컵, 세 컵, 네 컵. 우리 녹진한 거 좋아하니까 조금 더 넣어.
아, 레시피 따라하는 게 아니라 뭐.
<laughs> 두유, 두유로 하겠습니다.
내 맘. 네.
두유 시작.
오, 약간 이거 그거 같아요. 그 원두커피 머신에서 오, 갈린다.
이 콩이 말린 콩이라 안 갈릴 것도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일단 보죠. 자, 한번 볼게요.
한번 보시죠.
이렇게 콩이 익으면서 갈려. 콩을 불릴 필요가 없구나. 이렇게 서리태가 따로 있네요. 이게 서리태. 자, 다 됐고요. 보온 기능이 있는 것 같아. 이게 완성되고 보온 기능이 있는 것 같아. 이렇게 한번 휘적휘적 하면서 보온을 해주는 것 같아.
음.
이게 껍질을 까도 되고 안 까도 되고 그렇다더라고요.
와. 오히려 껍질이 있는 게 영양가 좋죠, 뭐.
그래서 음, 영양가는 좋대. 숟가락 가져와 볼게요.
네.
이거 두유를 만들었는데 죽이 돼가지고 그냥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어.
네. 자, 이제 먹었으니까 깨끗하게 씻어야겠죠?
하겠습니다.
물은 팔백 밀리리터를 넣어주고 여기에서 자, 시작을 누르고 메뉴 버튼에서 요 깜빡깜빡거리는 거 있죠? 메뉴에서 세척을 가요. 세척 선택하고 시작 하면은 자, 돌아가죠. 힘차게 돌아갑니다.
자, 본의 아니게 죽이 돼버렸어요. 너무 걸쭉하게 잘 먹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두유를 하려고 물을 많이 잡았습니다. 아까는 껍질을 안 깠고요.
우와. 네.
이번에는 껍질을 깠는데 안 까지는 애들은 그냥 뒀어요. 근데 거의 다 껍질을 까기는 했고, 근데 껍질을 까니까 양이 많이 주네.
저. 네.
어쨌든 이번에는 진짜로 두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색깔이 아까랑 완전히 달라요. 자, 완전히 다른 음식이 됐어요.
허, 뭐예요?
자, 자, 아까 든든하게 아침으로 죽이 돼버려가지고 먹었는데 요것도 궁금합니다.
네. 네.
야, 집에서 이렇게 손쉽게 만들 수 있다니.
김이 모락모락. 요즘 같은 식당에는 조미료도 많이 들어가는데 가족들을 위해서 이렇게 건강한 음식을 만들 수 있다니.
예, 이거 와, 이거 와, 이거
어떤가요? 장금아!
와, 별 차이 없는데?
별 차이가 없어요?
똑같아.
똑같은 콩이니까요.
음, 똑같아. 맛 똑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광고는 여기까지.
안녕. 뿅.